반갑습니다, 여러분. 신내림 받은 지 10일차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금화꽃 선녀입니다. 오늘은 2025년 닭띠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닭띠 어디 한번 볼까요? 닭띠 계유생 33세 무엇을 해도 되겠네. 응? 되겠어. 뭘 해도 되겠어. 응? 욕심을 부려도 된다. 욕심 좀 부려봐라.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취직을 하고 뭐 뭔가 조금 하려고 한다 하면 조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계유생은 지금까지 조금 움츠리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조금 날개를 활짝 펴고 도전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은 걸로 나오거든요. 단 이제 너무 앞서가지는 말아라. 어? 너무 앞서가지는 말아라 라는 얘기가 나와요. 앞서가지 말고 내가 뭐 이렇게 시작을 해보고 싶다 하면 올 한 해는 조금 시작을 해보셔도, 근데 사업은 아니에요. 사업은. 사업은 아니라고 나와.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33세 계유생은 크게 뭐가 없어. 3생은 그런 거는 안 보여요. 근데 단 신유생 45세 요분들 사람 조심하라고 나오거든요. 사람만 조심하면서 넘어가면 조금 잘 넘어가겠어요. 45세 신유생 요 닭띠 분들은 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뭐 마음 다칠 일이거나 뭔가 조금 바빠지거나 뭐 요런 게 조금 생기지 않을까요? 동업하시는 거 조금 조심하시고 사람과의 요런 관계 요런 거를 조금 잘 체크해서 넘어갔으면 해요. 45세. 그리고 기유생 57세 닭띠라 그래도 뭔가 좋을 때인데 왜 건강이 나오지? 내가 아닌 타인으로 인하여서 스트레스를 받는다. 예를 들어서 뭐 타인이라는 게 남뿐만 아니라 가족으로 인해서도 조금 바쁠 수도 있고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고 자녀분들로 인해서 뭐 조금 바쁠 수도 있고 그렇게 보여요. 요 닭띠분들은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 스트레스거나 뭐 이런 건강 챙기시면서 가셨으면 해요. 요 분들이 조금 기운이 조금 닭띠 중에서 그래도 조금 약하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. 근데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좀 괜찮아. 근데 한 7월부터인가 조금 요때부터 조금 뭐 이렇게 복잡하다 이렇게 보이거든요. 내 요 울타리에 있는 요런 사람들 때문에 복잡하다, 머리 아프다 뭐 요런 말이 조금씩 나와요. 그래서 그런 거 너무 스트레스만 받지 말고 이렇게 잘 넘어가면 돼. 그리고 정유생 69세 닭띠 이분들 57세, 69세 요분들 건강이 조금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인가 뭔가 자꾸 이렇게 벌렁벌렁거리거든요. 막 이렇게 불안하고 불안정하고 머리가 핑 돌면서 조금 뭔가 좀 답답하다 이렇게 나와요. 이런 느낌이 올 때는 제가 그러거든요. 사람도 늘 체크하면서 가고 이제 돈 관계거나 이런 것도 조금 체크하면서 하고 내가 뭔가 새로운 거를 하려고 할 때면 늘 한 번씩 더 이제 뒤돌아보면서 잘 체크해서 넘어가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. 근데 이 69세 분들은 69세, 57세 요분들 조금 기유생, 정유생 요분들이 건강을 일단은 조심하셔야겠어요, 여러분들. 뭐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 있어도 좀 잘 이렇게 어떻게 넘겨보면서 그렇게 조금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57세, 69세, 기유생, 정유생 요분들. 그리고 45세 신유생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사람을 조금 조심하면서 넘어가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어찌됐든 뭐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요즘 세상에 누구나 다 불안하고 우리 뭐 세상이 그렇잖아요. 요즘 돌아가는 게. 그러니까 그럴 때 한 템포 좀 쉬면서 워워 하시면서 워워 하시면서 내 몸 다치지 않게 그게 제일 중요해요. 몸이 다치지 않고 내가 건강해야 앞으로 다음에 좋은 운이 올 때 또 이렇게 잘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좀 스트레스 받고 화가 나도 잘 이렇게 슬기롭게 잘 넘어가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